전도서 이십삼 일차 말씀 씨를 뿌리고 거두는 지혜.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을 천천히 읽으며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말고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지혜를 묵상해 봅시다. 전도서 이십삼 일차 묵상 씨를 뿌리고 거두는 지혜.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불확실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미래를 알 수 없고 결과를 보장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를 통해 인생의 지혜를 전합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것은 역설적인 명령입니다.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사라질 것 같지만 여러 날 후에 돌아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강이 범람할 때 물 위에 씨를 뿌렸습니다. 물이 빠지면 씨가 땅에 심어지고 나중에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더 넓은 의미로 이것은 관대함과 투자를 말합니다. 베풀면 손해볼 것 같지만 나중에 돌아옵니다. 투자하면 잃을 것 같지만 여러 날 후에 열매를 맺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은 약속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것은 다각화의 지혜입니다. 한 곳에만 투자하지 말고 여러 곳에 나누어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재정 분야에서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재정적 지혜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 시간, 재능을 여러 곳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하다가 실패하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를 시도하면 어느 하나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그는 애굽의 칠 년의 풍년 동안 곡식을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의 흉년이 왔을 때 그것으로 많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그는 좋을 때 준비했고 어려울 때 사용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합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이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쏟아집니다. 나무가 쓰러지면 그곳에 그냥 있습니다. 어떤 일들은 피할 수 없습니다. 자연의 법칙처럼 인생의 법칙도 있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씨를 뿌리면 거둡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쏟아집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선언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둘째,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나무가 쓰러진 곳에 그냥 있듯이 어떤 일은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받아들이고 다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이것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는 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바람이 완벽하게 잔잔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씨를 뿌리지 못합니다. 구름 한 점 없는 날만 기다리면 추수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조건을 기다립니다. 여건이 더 좋아지면, 시간이 더 생기면, 돈이 더 많아지면, 준비가 완벽해지면, 그러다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잠언 이십 장 사 절은 경고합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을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더 공부하면, 내가 더 거룩해지면, 상황이 더 좋아지면, 그러다가 복음을 전하지 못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은 명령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좋은 때만 기다리지 말고 지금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결혼도, 자녀 양육도, 사업도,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때는 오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준비되면 시작해야 합니다. 하다 보면 배우고 경험하면서 성장합니다. 기다리기만 하면 기회를 놓칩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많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아기가 어떻게 자라는지 이런 신비한 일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뿌린 씨가 어떻게 자랄지, 우리의 수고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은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는 심고 물을 줍니다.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솔로몬의 최종 권면입니다. 부지런히 일하라. 아침에도 저녁에도 씨를 뿌리라. 어느 것이 성공할지 알 수 없으니 계속 시도하라. 이것은 낙관주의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지만 여러 가지를 하면 어느 하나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두 가지 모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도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도시마다, 회당마다, 집마다 다니며 씨를 뿌렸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거절당했지만 어떤 곳에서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계속 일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관대하게 베풀라. 떡을 물 위에 던지듯이 아낌없이 주라. 여러 날 후에 돌아올 것이다.
둘째, 지혜롭게 다각화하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듯이 한 곳에만 집중하지 말라. 셋째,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말라. 바람과 구름만 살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넷째, 부지런히 일하라. 아침에도 저녁에도 씨를 뿌리라. 오늘 우리는 무엇을 미루고 있습니까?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지금 시작합시다. 씨를 뿌립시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깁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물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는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우리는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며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바람과 구름만 살피며 씨를 뿌리지 못했습니다. 주님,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베풀면 손해볼 것 같고 투자하면 잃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여러 날 후에 돌아온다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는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관대함을 주소서. 아낌없이 베풀고 너그럽게 주고 기꺼이 나누게 하소서. 손에 쥐고 있으면 썩지만 흘려보내면 풍성해집니다. 움켜쥐는 인색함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관대함을 선택하게 하소서. 주님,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는 지혜를 따르게 하소서. 한 곳에만 집중하지 않고 여러 곳에 투자하게 하소서. 우리의 노력과 시간과 재능을 다양하게 사용하게 하소서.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지혜를 주소서. 주님, 요셉이 풍년에 저장하여 흉년에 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좋을 때 준비하고 어려울 때 사용하는 지혜를 주소서. 계획하고 준비하고 지혜롭게 관리하게 하소서. 주님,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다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기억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주님, 우리가 선한 씨를 뿌리게 하소서. 성령의 열매를, 사랑과 기쁨과 평강을 심게 하소서. 또한 주님, 받아들여야 할 현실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주소서. 나무가 쓰러진 곳에 그냥 있듯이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소서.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려는 용기를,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안을 주소서. 주님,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는 경고를 새깁니다. 주님, 우리는 완벽한 조건을 기다렸습니다. 여건이 더 좋아지면, 준비가 완벽해지면, 그러다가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이 핑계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소서. 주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말씀처럼 좋은 때만 기다리지 않고 지금 행동하게 하소서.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하게 하소서. 하다 보면 배우고 경험하면서 성장합니다. 기다리기만 하면 기회를 놓칩니다. 주님, 지금 시작하는 용기를 주소서. 주님, 바람의 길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한다는 말씀 앞에 겸손히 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뿌린 씨가 어떻게 자랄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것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이유가 되지 않게 하소서. 오히려 주님을 신뢰하며 행동하게 하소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는 말씀처럼 우리는 심고 물을 주되 자라게 하심은 주님께 맡기게 하소서. 주님, 오늘 우리는 씨를 뿌립니다. 아침에도 저녁에도 씨를 뿌립니다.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부지런히 일합니다. 결과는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바울처럼 쉬지 않고 복음의 씨를 뿌리게 하소서. 사랑의 씨를, 선행의 씨를, 진리의 씨를 뿌리게 하소서. 언젠가 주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손이 씨 뿌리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